한별튜브.
덴마크 농장이 국내 농장과 다른 점 중에 하나가 매주 성적을 분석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목표 숫자들이 있습니다. 지금 교배사를 살펴보면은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주당 오십 개를, 오십 복을 교배를 해야 돼요. 그런데 그 중에 스무 개가 후보돈입니다. 물론 여기 종돈장이라서, 어, 연간 갱신율이 백, 백 퍼센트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후보돈 교배 복수가 많이 들어가는 건데, 물론 일반 농장은 총 교배 복수의 이십 퍼센트, 오분의 일이 후보돈이어야 됩니다. 네, 그래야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모돈 갱신율이 나오거든요. 음. 근데 이런 목표가 주어져 있다는 거죠. 매주 스무 개씩 교배하라는 거예요. 후보돈을. 근데 후보돈 발정이야 지 맘대로 올 거 아닙니까? 어, 이십일 일 주기로. 발정을 일으켜 놓으면 일으켜 놓은 날서부터 이십일 일로 이렇게 계속, 어, 발정이 올 건데, 어떻게 주마다 공산품 만들어내듯이 딱딱 발정이 오게 만들어 놓느냐 이거죠. 그래서 사용하는 게 알트레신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목표를 보-, 보시면은 주간 스무 개를 후보돈을 교배를 시켜야 되는데 지금 십구 주차 보면은 열여섯 개밖에 못했죠? 그러면 빨간색이에요. 숫자가. 목표를 못 맞췄다는 거죠. 이러면은 이제 뭐 이제 왜 이 목표를 못 맞췄는지, 목표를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이런 거를 사장님한테 다 브리핑을 해야 돼요. 근데 그 다음 주도 스무 개 해라고 그랬더니 열아홉 개야. 그러면 또 이제 하나를 왜 못 맞췄냐 이제 얘기가 되겠죠. 계속 빨간색으로 나간다 그러면은 아마 농장에서 나가라고 그러겠죠. 근데 다행히 스물한 번째 주차에 삼십 개를 맞춰냈습니다. 일단은 목표 두수보다 높으면 이제 초록색으로 숫자가 바뀌어요. 그래서 매번 매주 이 회의가, 회의를 하기 때문에 저도 이 회의를 참석을 해봤지만 눈만 감았다 뜨면은 화요일 오전입니다. 아, 오후입니다. 맨날 회의를 하는 것 같아요. <laughs> 한 주 내내 근무하는 동안 이 숫자를 신경을 써야 돼요. 네. 어떻게 하면 저거 스무 개를 맞춰내야 되나 온갖 궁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덴마크 농장에서 사장님이 농장 안에 없어도 관리자들이 이 숫자를 맞춰내기 위해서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다. 주차별로 성적 관리를 하는 거. 근데 주차별로 성적 관리하는 것 중에 아주, 어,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주마다 똑같은 두수의 후보돈을 교배하는 것. 이거는 알트레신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다. 이거죠.
어, 우리가 이제 종돈장에서 어, 후보돈을 받게 되게, 받게 되면은 사실은 그 제일령에 내가 꼭 필요한 그 후보돈이 만약에 뭐 백칠십일 령에 뭐 백이십 킬로그램짜리 이런 거를 좀 원한다. 아니면 백오십일 령에 백 킬로그램짜리를 원한다. 이랬을 때 그 모돈을, 그런 후보돈을 딱 맞춰서 종돈장에서 공급하기도 어렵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요새 종돈장들에서 여러 가지 질병도 발생을 하고 있고, 그래서 갑자기 이제 후보돈 공급할 수 있는 물량이 딸려요. 그러면 뭐 작은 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원래는 뭐 후보돈을 백 마리 만들어 놨으면은 그 중에 이제 골라가지고 뭐, 뭐 오십 개 팔던 거를 뭐 거의 다 팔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그게 또 뭐 지제가 안 좋거나 뭐, 뭐 이래서 농장에 가서 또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래서 후보돈을 딱딱 원하는 숫자만큼 어, 구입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변수가 뭐 중점 방역지구 이래가지고 뭐 에이에스에프 때문에 뭐 돼지 이동이 원활하지 않잖아요. 나는 저 전라도에 있는 그 종돈을 받고 싶은데 안 보내준대요, 또. <laughs> 그럼 어떡합니까? 이 근처에서 구해야 되는데 이 근처에 있는 종돈장들은 뭐 또 계약이 돼 있고 그러니까 내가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런 방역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종돈장의 질병 문제, 그러니까 뭐 질병이 발생해서 공급을 못 해준다 이런 것도 되겠죠. 원래 나는 에이지피에서 받기로 했는데 거기에 문제가 생겨서 비지피에서 받을 수밖에 없다. 근데 비지피에서 이 받는 농장들이 있었는데 거기를 차고 들어가야 되니까 또 못 받는 문제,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농장에서 자체 후보돈을 확보를 하는 거를 권해드려요. 한번 해보세요. 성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 보시면은 아주 재밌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자체에서 후보돈을 만들려고 그러니까 이제 비육돈 암컷을 가져다가 <laughs> 가져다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자체 선발이 아니고요. 그거는 이제 비육돈 선발해가지고 잠깐 쓰는 거고, 그러면은 두루기 교배 들어가면 이제 바둑이 다람쥐 뭐 쪼꼬렛 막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거 아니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에프원, 에프원에다가 순종돈 Y 정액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면은 아빠도 하얀색, 엄마도 하얀색, 딸내미도 하얀색. 이 하얀색 나온, 어, 새끼 돼지, 돼지들 중에 암컷을 에프투라고 그럽니다. 요거를 이각이나 어, 펀치를 해놨다가 나중에 건강한 거를 어, 비육사 가가지고 뭐 백오십 일 넘었을 때 골라서 후보돈으로 다시 끌어올리는 게 자체 선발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어, 비육돈사에 가가지고 그냥 그 암컷 가져오는 거는 비육 선발. 요거는 역교배, 퇴교배해서 어, 자체에서 후보돈을 만들어내는 거. 엄마 아빠가 다 하얀색이다. 예, 여러분이 비육사에서 가져오는 암돼지는 아빠가 초콜릿색이다. <laughs> 그거 쓰는 게 아니고 요크셔 정액으로 미리 만들어야 됩니다. 어, 몇 프로를 요크셔 정액을 넣어야 되느냐? 전체 교배 복수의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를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충분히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갱신할 후보돈이 나옵니다. 언제나 우리 집에 후보돈이 있어요. 그러면은 알테레신을 먹이든지 뭘 해서 내가 원하는 후보돈 교배 복수를 맞출 수 있고, 여러분 그 농장 주차별로 모돈 다르잖아요. 숫자가. 어떤 주차는 몇, 몇 개 없는데 다 옛날에 피이디 앓고 뭐 피알알에스 앓아가지고 그냥 교배 복수 확 떨어진대. 또 어떤 주차 몰려있고 이렇게 적은 데 있잖아요. 그 부족한 주차의 모돈수를 자체에서 후보돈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메꿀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이유두수인데, 복당 이유두수인데 훌륭하죠? 네. 돈으로 퇴교배 시켜서 만드는 모돈군이에요. 네, 이것도 잘났잖아요. 여러분 돈으로 열세 개 이유하면 잘하는 거죠. 네.